안녕하세요, 여러분. 웜업 하면서 시작할게요. 스트레칭, 업, 다운, 업, 다운, 사이드, 반대. 한번 더, 반대. 스텝. 3, 2, 1. 1. 암서클 반대 동작은 크게 크게 음악의 리듬 타면서 어깨 돌리기 상체 다운, 햄스트링 스트레칭 반대쪽 센터 상체 세우고 쭉 뻗은 다리 안쪽 고관절 스트레칭 턴해서 골반 앞쪽 다시 제자리, four, 반대 다리, 턴. 척추 허리 펴주세요. 다리 모아서 무릎 돌리기. 손목 발목 반대쪽. 스텝. 팔 위로 반원 그리기. 팔 <laughs> 앞으로 접어서 당기기. 어깨 당겨서 스트레칭 되도록 힘있게 당길게요. 달려요 팔 위아래로 복부 힘깎 주시고 팔 내릴 때는 겨드랑이 힘 살짝 주고 내릴게요 그다음 앞으로 내번 위로 4번 4, 3, 2, 1, 4, 3, 2, 1.

털기 털어주세요. 띵 소리 날 때마다 동작 바꿉니다. 동작 크게 크게. 다음 날 종아리가 조금 당길 수 있는데, 충분히 스트레칭 하시면 종아리도 예뻐집니다. 앞으로 두번 점프 뒤로 두번 점프 <목소리> 위 중간 아래 <목소리> <목소리> 위. <목소리> 원, 원. 다음 점핑 줄넘기 5분 했고요 10분으로 진입했습니다 뒤로 다리 털기, 체인지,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힘있게 팔 쫙쫙 벌릴게요.

Just a bad girl, but if you treat me right I will be the best girl in this whole world. No I'm not gonna be a little bit more. I got my hands on your body. So tell me, tell me what you want me to do. Because there ain't nobody love you. Howdy thuggy. So what the peaky? 이번 u 두번씩 t w o o n 마운틴 One. 클라이머 One. So like 복부 근육 자극 느끼면서 해주세요. You, 점프 스쿼트 5개 마지막 달리기 팔 위아래로 손 뒤로 팔다리 옆으로 움직이 있어요. 10분 다돼 갑니다. 허리 밑들기, 복부 힘 잡으시고요. 가격대 스펙. 팔도 같이 움직여 주세요. 점프 스커트 5개. 5, 4, 3, 2, 마지막 1개. 5. 달리기 15분으로 진입했습니다. 힘있게 달려줍니다. 체인지, 숨좀 돌리세요. 계속 힘 주시고요. 지방 타고 있습니다. 점핑제. 팔다리 다 펴주세요. 더 3, 2, 1 다리 털기 더 빨리 달리기 손 뒤로 상체 앞으로 살짝 숙여주세요 팔 위아래 꼬리 비틀기, 체인지, 뛰면서 해줄게요. For the two see one, two, one. 고 힘있게 해줍니다. 잘하고 있어요. 좀더 빨리. 펀치. 다리 크로스 점프. 다리 위아래. 점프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무지모 위로 스쿼트 마지막 동작입니다. 엉덩이 자극 느껴주세요. 10초. 다 개. Five, 마지막 원 여러분 축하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하기 알람설정까지 해주세요